다이어트에도 굉장히 효과가 있고 피부 미백, 주름, 탄력에도 아주 효과 좋은 천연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것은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저랑 같이 영상 보시러 갈게요. 안녕하세요, 아로모님들 반갑습니다. 예뻐지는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팩은요, 바로 요거예요. 지금 제가 여기다 써놓긴 했는데 레몬밤이에요. 레몬밤 그러면은 내장지방 청소부라고 아주 유명한 제품인데요. 예전에 제가 60kg까지 살이 찐 적이 있는데 그때 레몬밤을 먹고서 살을 9kg가량 빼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레몬밤을 섭취를 안 했었는데 요즘 다시 살이 부쩍 쪘어요. 5kg 정도 더 쪄가지고 아, 이러면 다시 또 60kg까지 올라갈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어가지고 다시 레몬밤을 먹고 있거든요. 레몬밤 먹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레몬밤은 허브의 일종인 거 다 아시죠? 아로마 테라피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심신을 안정시켜주고 스트레스 해소 완화에 도움을 주고 불면증 완화에도 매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스트레스에 굉장히 노출이 많이 되어 있는데요. 레몬밤을 드시게 되면 스트레스 완화에 굉장히 도움을 준다고 해요. 이렇게 먹는 방법도 아주 간단해요. 레몬밤은 잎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 그리고 이렇게 가루 분말로 되어 있는 게 있고, 캡슐 안에 들어있는 제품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 분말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2, 3g 정도 드시는 게 딱 적당하다고 하세요. 그러니까는 요 정도 양이면은 2, 3g 정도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따뜻한 물에 타서 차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잘 녹아요. 향은 풀냄새와 레몬 향 냄새가 섞인 그런 향이 나거든요. 그래서 약간 새콤한 느낌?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고요. 그리고 우울증, 불면증 완화에도 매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요즘 너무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잖아요. 요 한 잔으로 우울한 기분도 싹 다 날리시고 스트레스 해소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끝맛이 레몬 향이 나고요. 풀맛? 이런 향이 나요. 이 향이 저는 굉장히 좋은데 허브의 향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더라고요. 그러신 분들은 꿀 한 스푼을 타서 드셔보세요. 그러면은 먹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살찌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레몬밤 차 한 잔으로 내장지방도 쏙 빼고 기분까지도 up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차로 하루에 한 잔 드시는 걸 제가 권해드리고요. 레몬밤으로 팩을 하셔도 굉장히 효과가 좋은데요. 피부 미백과 주름 개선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몬밤은 팩으로도 시판되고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시판되어 있는 제품도 사 써도 좋으시겠지만은 직접 만들어 쓰시는 게 더욱더 저는 효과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천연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화학 첨가물이라든가 방부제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쓰시면은 훨씬 더 피부에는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어요. 오늘은 레몬밤을 이용해서 팩을 해볼 텐데요. 준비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레몬밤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날콩가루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레몬밤이랑 날콩가루를 이렇게 같이 해서 하실 경우 레몬밤은 피부 미백이나 주름 개선에 탁월한 효능이 있고, 날콩가루로 팩을 하시게 되면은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 줄 뿐만 아니라 미백, 탄력, 사포닌 성분 또한 아주 풍부하기 때문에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날콩가루랑 레몬밤을 섞어서 팩을 하시게 되면은 굉장한 시너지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꼭 같이 섞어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재료는 알로에 젤 준비해 주시면 돼요. 수분 공급에 아주 탁월하죠. 알로에 젤 대신 쓸 수 있는 것은 우유나 플레인 요거트 쓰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오늘 요즘 너무 건조하기 때문에 알로에 젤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재료는 꿀인데요. 약방의 감초처럼 늘 따라오는 재료죠. 꿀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꿀은 다들 아실 거예요. 보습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거. 자, 그러면은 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밤은 이렇게 작은 스푼으로 한 스푼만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한 스푼 넣어주시고 콩가루는 두 스푼 넣어주시면 돼요. 콩가루 두 스푼. 이렇게 두 스푼 넣어주신 다음에 세 번째 재료인데요. 이 알로에 젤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알로에 젤도 두 스푼 가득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두 스푼 넣어주신 다음에 꿀 한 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재료는 다 들어갔어요. 그런 다음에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완성이 됐어요. 이 정도 상태면은 팩하기 딱 좋은 상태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얼굴에 전체적으로 다 도포를 해주도록 할게요. 제가 전에 레몬밤으로 다이어트를 하면서 그때 레몬밤으로 팩을 많이 해봤어요. 근데 그때도 굉장히 효과가 좋았고 요 며칠 동안 또 이 레몬밤을 이용해서 팩을 해보았는데 할 때마다 감탄사가 나와요. 정말 좋다. 정말 좋다. 얼굴이 어쩌면 이렇게 맑고 깨끗하게 변할 수가 있지? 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레몬밤 차로 다이어트도 하시고 이 레몬밤 팩으로 피부 관리를 하시면 아마도 일석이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말은 그만하고 지금부터 팩을 펴발라 주도록 하겠습니다. 팩을 바르실 때는 늘 꼭 똑같아요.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피부결에 따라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하시면은 피부에도 물론 좋지만은 팩 하실 때 훨씬 더 간편하고 빠르게 하실 수 있어요. 처음 팩 하시는 분들은 마구마구 바르시는데 그러시지 마시고 이 순서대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팩을 다 펴 발랐습니다. 레몬밤 팩은 이렇게 바르고 나면요, 이 향 때문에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아로마 테라피에 가시면은 이 레몬밤 향을 맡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게 심신 안정에 도움도 되고 기분까지 좋아지기 때문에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팩도 마찬가지로 15분에서 20분 후에 미지근한 물로 깨끗하게 세안하시면 되고요. 물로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잠시 후에 화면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세안을 하고 왔습니다. 세안은 물로만 하시면 되시고요. 저는 세안을 하고 기초 제품 스킨이랑 크림만 바른 상태입니다. 이 두 가지 제품만 바르고 온 상태고요. 피부가 굉장히 편안해지고 피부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계절이 바뀔 때마다 피부가 다들 안 좋아지실 텐데요. 이럴 때 하시면 너무너무 효과가 좋아요. 요즘 거리 제한이다 뭐다 해서 다들 살이 조금씩 쪘을 거예요. 이럴 때 요 레몬밤차 한 잔으로 다이어트도 하시고 레몬밤 팩으로 피부도 건강하고 예뻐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